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어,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 우리가 믿는 도리를, 우리가 믿는 그 기초를 굳게 잡을지어다. 어, 굳게 잡아도 우리가 연약하잖아요. 우리가 굳게 붙잡고 오늘 하루를 시작한다 하더라도 또 저녁에는 어, 연약해질 때가 있거든요. 또 시험이 오거나 또 문제가 오거나 또 이렇게 우리가 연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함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동정 못하거나 또 하지 못하는 이가 아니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전 그 고대 근동에서는 그 이제 신들을 모시잖아요. 근데 그 신들의 특징이 뭐냐면 어, 이렇게 규칙적이지가 않고 사람을 어쩔 때는 놀리기도 하고 사람을 뒤로 돌리, 어, 이렇게 어, 배신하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을 어, 약 올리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옛날 그 고대 근동의 신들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그런 감정이 있어서 어, 마음대로 어, 이렇게 사람들을 어, 저주와 재앙을 주기도 하고 또 그것을 또 빼앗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
그런 우상 같은 하나님이 아니라 저 고대 근동의 귀신 같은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신다. 우리의 연약함을 두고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한 번 더 뭐라고 얘기하시냐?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그 은혜의 보좌, 그냥 보좌라고 되어 있지 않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어떻게 해요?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어떤 사람들은 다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음, 나 같은 사람도 은혜 줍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닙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이 뭐냐? 예수의 피를 힘입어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머물며 우리가 그 은혜의 보좌 안에서 힘을 얻으며 우리가 그 은혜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힘을 입는, 말씀을 붙잡고 서는 우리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뭐라 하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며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뜻을 알고 계시고 판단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벌거벗은 것 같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들을 때 찔림이 있다. 벌거벗긴, 벌거벗는 것 같이 부끄러울 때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굉장히 우리가 찔림이 있고 막, 아, 이렇게 여러 가지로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과 생각의 뜻을 판단하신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영광의 광채이시요 본체의 형상이시다. 여러분, 빛이 없으면 우리는 어떤 사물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빛이 없으면 우리의 육신적인 눈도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 빛을, 하나님의 그 보좌를, 하나님의 그 세계들을, 하나님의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이 이 영광의 광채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뭐라고 되냐? 그 영광의 광채로 인해서 내 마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 믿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 영광의 광채가 비춰짐으로 말미암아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더 선명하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영광의 광채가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개인에게 비춰지는 그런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전까지는 엄청나게 헷갈렸어요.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나타났지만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특권층만 그 영광의 광채가 누구신지를 알 수 있었다니까요. 그러나 지금 하나님은 휘장을 위에서 아래를 찢으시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광의 광채로 비춰주시사 뭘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알도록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영광의 광채가 임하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보여주셨던 그 분명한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가 영광의 광채로 비춰주시사 그리스도가 더 선명하게 보여지는, 그리스도께서 더 선명하게 나타나시는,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현장에 드러나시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그 그리스도는 본체의 형상이시다. 어디에요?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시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는 본체의 형상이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만물의 상속, 만유의 상속자가 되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것을 전부 다 드린, 주신 것이 누구냐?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그 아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만유를 상속하셨다. 누구에게? 아들에게요.
오늘 여러분이 그 아들 되시는 그 그리스도를, 그 만유의 상속자가 되시고 만물을, 모든 세계를 지으신 그 하나님을 누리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예배가 뭡니까? 예배가. 우리가 예배를 많이 드리잖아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뭐가 선명해져야 되냐? 그리스도가 더욱더 선명해져야 되는 것이죠. 그 그리스도의 권세, 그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그 힘이 우리에게 예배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잖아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 헷갈린다 이렇게 되면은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영적인 예배가 뭐냐? 그리스도가 더욱더 선명해지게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예배를 마치고 나서는 그리스도의 그 선명함이 정말 드러나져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체의 형상이신 그분이 여러분의 현장에 그 그리스도의 일을 나타내시는, 그리스도의 일이 드러나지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 기도합니다. 왜 괜찮냐? 우리가 왜 그리스도만 붙잡아도 괜찮냐? 만유의 상속자라니까요. 만유를 지으셨다니까요. 만유를 복종케 하신다니까요. 그 만유를 복종하게 하시고 만유의 상속자가 되시고 모든 세계를 지으신 분이 여러분 앞에 그 그리스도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때라든지 신약시대 때라든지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구약에 있는 사람들도 나타나지 않은 그 그리스도의 형체를 바라보면서 믿었습니다. 그죠? 신약에 있는 사람들은 그 본체의 형상이신 그리스도를 눈앞에서 확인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하냐? 그 그리스도의 본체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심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영광의 광채로 비춰주시사 그 그리스도를 믿도록, 그리스도만 생각하도록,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일을 믿도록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명하게 나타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왜 이 현장에 선명한 그리스도가 필요하냐? 필요하냐? 여러분, 지금 흑암의 권세가 이것만 선명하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한번 쭉 읽어보시라니까요. 이곳저곳에서 내가 그리스도야 하는 사람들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야. 여러분, 이 과천 안에서도 내가 그리스도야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이만희 같은 사람들은 두 번째 온 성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 성경을 어떻게 그렇게 풀어놨는지 자기가 두 번째, 두 번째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라는 거예요.
완전히 귀신 들린 거죠, 진짜. 그걸 믿고 있는 사람들도 이상해. 여러분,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 곳곳에서 내가 그리스도야, 저쪽에서 내가 그리스도야, 내가 부처야, 내가 마호메트야, 내가 저거야, 내가 뭐야. 여러분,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이 내가 그리스도야 한 사람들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리스도를 선명하지가 않다니까요. 교회에서조차도 기술을 가르치지 선명해지지 않습니다. 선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정말 그리스도가 더 분명해지고 선명해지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는 누구시냐? 그리스도를 하신 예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제대로 된 표적을 맞추지 못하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에게 붙잡혀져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죠? 여러분, 지금 세상에 이 모든 것들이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성도들을 헷갈리게 할 정도로 성도들이 그리스도, 뭐 그리스도야, 다른 것도 있는데 뭐 기도를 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여러분, 지금 이런 시대가 되어졌다니까요. 희미해졌습니다. 여러분, 사도신경을 보면 우리가 신앙 고백하잖아요. 그때 당시에도 얼마나 그 이단들이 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못하게 하려고 얼마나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사도신경을 쭉 보면은 하나님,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세 개로 쭉 나와, 나와져 있는데 거의 삼분의 오분의 일은 하나님에 대한, 성령에 대한 것도 한 오분의 일 돼, 또 교회 관련된, 근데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것은 거의 오분의 삼 정도 됩니다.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하느냐? 중요하니까. 그 그리스도 일을 하신 예수가 나의 구주, 나의 주가 되십니다 라고 우리가 정말 선명하게 오늘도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지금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지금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우상 가운데 있잖아요. 정신과 육신과 내세와 후대에게 지금 문제가 와버렸다니까요.
이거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어떤 노력을 한다고 막 바꾼다고 해서 바뀌어지지가 않습니다. 그 근본 문제로 인한 그 결과가 지금 여러분 앞에 딱 있다니까. 이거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해결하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 그리스도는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영광의 광채이시요. 여러분에게 영광의 광채가 비춰져야 돼요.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본체의 형상이시다. 분명하게 선명하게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 일 장 십일 절에 영존하며 연대가 없으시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는 오늘이나 어, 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여러분, 그 그리스도는 아브라함, 모세, 다윗 그들도요 믿었을 것 같으세요? 아브라함이 그 그리스도를 하신 예수를 믿었습니까? 여러분, 다윗, 그 다윗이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선포하고 믿었습니까? 여러분, 모세, 이삭, 야곱, 요셉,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었을까요? 믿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 곳곳에서는 이들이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보여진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알았다고 되어 있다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우리는 아직 그 예수님이 계셨던 그때를 모르지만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믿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천사보다 못하심 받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요 마귀를 멸하시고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우리를 평생 종노를 했던 우리를 놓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 그리스도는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의 주, 나의 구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이 그리스도가 더 선명해지는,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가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보게 하시는 그 눈이 오늘 열려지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예수심이 더욱더 선명하게 본체의 형상으로 붙잡아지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이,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를 오늘도 분명하게 붙잡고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